차트 하나로 금융시장의 다른 면을 한번 찾아보는 백문이 불여일차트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거는 아름다운 그래프죠. 예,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는 아름다운 그래프입니다. 2020년 1분기 이후 분기별 중국 외환 보유고하고 금 보유량 그리고 금 선물 가격 추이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보시면 최근에 저희 모닝데일리 계속 꾸준히 봐주신 분이라면 아시겠습니다만 금 가격이 요새 미쳤습니다. 온즈당 거의 3,000불, 3,000불 가까이 올라왔고 지금 최근에 2,900불로 마감을 지난 금요일날 마감을 한 것 같고요. 옛날하고 비교해보면 2020년도에 막 1,500불 요 수준이었는데 지금 꾸준히 올라오고 있죠. 뭐 다른 가격이 어떻든 간에 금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. 주식이 올라도 주식이 빠져도 금리가 오르고 금리가 빠져도 달러가 오르고 빠져도 금은 계속 요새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금의 가격 상승세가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요. 그러면 이게 뭐냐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좀 중국 외환보유고 차트 요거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보유량도 갖고 왔고요. 중국 보유량을 보시면 사실 원래 중국은 금을 그렇게 쭉 사재끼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. 과거에는 2020년 보시면 이제 한 2,000톤 좀 안 되는 수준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원래 패턴이 이랬어요. 과거에 이제 처음에 이제 글로벌 교역시장 공급망에 처음 들어오고 경제 성장을 한번 쫙 이뤄낸 다음에 그때 한번 레벨업해서 쫙 사고 또 한번 레벨업해서 쫙 사고 요런 해서 쭉 유지하는 그런 패턴이었습니다. 그럼 그 외환부 무역해서 번 돈은 뭐 했냐? 이제 보시면 이렇게 쭉 외환보유가 늘어날 때 이때 그거를 다 그걸로 했어요. 미국채 사고 뭐 다른 나라 국채 샀습니다. 국채 사가지고 주로 보유를 했거든요. 그래서 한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일본과 더불어서 중국은 미국의 외국인 투자자 중에서 큰 손입니다. 전체 투자자 말고요. 외국인 투자자 중에서 큰 손, 일본과 더불어서 그랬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외환보유가 줄기 시작하죠. 이때 뭐였냐? 코로나 국면이었습니다. 그래서 무역이 안 되고 글로벌 이야기 수요가 쭉 줄면서 외환보유가 줄고, 그 다음에 이제 기억하시겠지만 뭐 미국의 항만에 노동자가 모자르고 보복 소비하고 이렇게 되면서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하던 때, 그때도 중국 외환보유 늘었어요. 근데 이제 과거처럼 국채만 산 게 아니고 이때부터 2020년 4분기부터 쭉 뭘 샀냐? 금을 샀습니다. 금이 2024년 상반기까지 초반까지는 쭉 사재끼는 모습이었어요. 심지어 외환보유가 축소될 때도 얘네들은 금을 샀습니다. 금을 쭉 샀어요. 이거는 결국 외환보유고의 다변화거든요. 이 다변화 왜 했냐? 그때 뭐가 있었냐? 사실 여기를 봐야 되는데 이때 뭐가 있었냐면은 그게 있었습니다. 우크라이나 전쟁. 그러면서 뭘 봤냐? 얘네들이 이제 러시아가 자산이 동결이 되고 러시아가 러시아 돈인데 자기 돈인데 자기 돈을 남한테 뜯기는, 뭐 나쁘게 얘기하면 뜯기는, 뭐 이렇게 되는 제재를 당하는 걸 봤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 궁극적으로 미국과 약간 좀 갈등이 좀 심화될 수 있는 나라 중국은 내 돈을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해서 무역해서 번 돈을 좀 미국채를 사면은 얘네들이 못 줘 하면은 못 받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다른 걸 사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뺏길 염려 없는 믿을 만한 금을 사기 시작하죠. 그래서 금을 보유량을 쭉 늘려갑니다. 그럼 이제 중국이 금 보유량을 할 때 이 금 시세도 같이 쭉 오르는 모습을 보였어요. 금 시세 쭉 오르는 모습을 보이는데, 그러면 이 금 시세가 오르는 게 다 중국의 요 보유량 늘리는 것 때문이냐? 꼭 그것만 아니죠. 금의 가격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만, 주로 이제 금에 대한 대체제들, 뭐 달러화라든가 또는 뭐 미국채 금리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많이 결정이 또 됩니다. 하지만 이때 있었던 건 분명히 과거에도 그러한 금리 변화라든가 달러 변화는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레벨업이 되는 그 기저에는 어떤 수급상의 커다란 변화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보유량의 이러한 구조적인 변화가 금 시세의 그 어떤 상승 모멘텀을 하단을 막고 또 다른 상승 모멘텀 상승을 더 증폭시켜주는 이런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런 걸 보시면 이제 그럼 이때 금이 보유량이 늘지를 않아요. 그 밑에 뭐가 있었냐? 이때는 바로 그게 있었죠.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때입니다. 그래서 드디어 본격적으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좌좌좌좌좌 이 되고, 이때는 이제 좀 기대감이 앞으로는 이제 기준금리 내릴 거다라고 하는 선제적인 얘기들이 있었고, 이때부터 쭉 내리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였습니다. 그 보일 때 금 가격이 쫙 오르는 모습이 있었죠.
그러면 제가 이제 주목하고 싶은 건 여기에요, 여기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거냐, 우리 이제 그게 중요하잖아요. 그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, 그럼 요거는 뭐냐, 이런 것들 이제 같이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네, 앞서 이제 보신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. 정리해 보겠습니다. 네, 금은 안전자산입니다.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죠. 그럼 다른 안전자산은 뭐가 있냐? 네, 달러화가 있고요. 미 국채가 있고, 비트코인 일단 제가 적긴 했습니다만 제 모닝데일리 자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죠? 저는 비트코인을 금에 대체할 수 있는 안전자산이다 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. 금을 대체하는 수단은 요런 건 될 것 같아요. 어떤 중앙은행이 자기의 외환보유고를 또 다변화하는 또 다른 자산의 하나, 요런 측면에서 금과 경쟁하는 비트코인, 요거는 뭐 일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게 안전자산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는 좀 아니다. 오히려 위험자산의 프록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럼 보시죠. 이제 채권금리가 어떠냐, 요새 내려오는 추세이긴 합니다만 요새 한 4. 미국채 기준, 미국채 10년물 기준에 4.5에서 왔다리 갔다 살짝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이러고 있습니다. 그럼 이게 그냥 막 빠지는, 작년부터 보면은 빠졌지만 최근에 보면 빠졌냐? 아니에요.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박스권으로 보이고 있죠. 달러화는 좀 확실히 좀 하락세인 것 같아요. 딱 트럼프 취임 기점으로 이후로 잠깐 또 한 108포인트, 달러화 인덱스 기준 108포인트 갔다가 지금 쭉 내려와서 이제 107포인트로 내려와 버렸죠. 달러화는 확실히 트럼프 들어오고 나서는 하락세입니다. 비트코인도 지금 현재 뭐 95,000불 요 왔다 갔다 97,000불, 95,000불 하고 있어서 작년에 10만 불 찍었었죠. 그러면서 오래 찍었나요? <laughs> 예. 그래서 10만 불 찍고 내려오는 모습입니다. 주식은 상승세가 아직 유지가 되고 있어요. 뭐 상승세 유지된다라기보다 어쨌든 빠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상승 추세 자체는 아직까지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
자, 그러면 이런 게 과연 금값이 올라가는 금을 선호하는 안전자산 선호 국면이라 할 수 있느냐? 좀 애매하죠. 분명히 달러화는 빠지고 있으면서 이게 안전자산 선호 국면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쪽을 지지하는 거고요. 채권금리는 채권금리는 좀 빠졌다라고, 작년부터 보면은 좀 빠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기준금리가 계속 속도는 좀 지연이 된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하고 있고, 라고 보면은 채권금리로 보면은 안전자산은 선호가 되고 있고 달러화는 아니고, 이 금의 대체제가 될 수 있는 달러와 미국채가 이제 좀 다른 미국채 금리, 달러와 그리고 좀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. 비트코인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경쟁 상대로서는 비트코인 하락세는 금으로 수요를 좀 모으는 측면이 있을 수 있을까요? 글쎄요. <laughs> 저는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외환보유고의 하나의 수단으로 비트코인 가져가는 걸 다시 생각해 볼 것 같은데, 왜 중앙은행이라면? 좀 모르겠습니다. 결국 그러면 금값이 왜 계속 이 3,000불까지, 지금 2,900불, 3,000불 이런 레벨업을 해서 올라가느냐? 저는 거기에는 이제 앞서 살펴봤던 2024년 4분기부터 살짝 들어왔던 중국의 그 금보유량, 이런 것들 같은 어떤 수급상의 변화가 다시 한번 이제 뒷받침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러면 이런 수급상의 변화를 이끌어낼 만한 게 뭐가 있었느냐? 한 두 분기 쉬었죠. 2022년 2분기, 3분기 쭉 쉬고 1분기도 보유량은 쭉 완화되는 모습이 있었는데, 그럼 그 사이에 중국이 막 경기가 막 엄청나게 살아나고 있거냐? 아니, 이거죠. 지금 주식시장은 살아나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딥시크발, 이런 AI발 이런 거고요. 중국의 교역량이 막 엄청나게 좋아졌다. 아니거든요. 중국 PPI는 오히려 YOY 기준으로 좀 빠지는 모습, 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어요. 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이제 외환보유고 다변화 2막이 시작되려 하고 있다. 왜일까요? 가장 큰 거, 최근에 있었던 가장 큰 변화는 트럼프가 돌아왔습니다. 제 생각엔 트럼프인 것 같아요. 트럼프가 돌아오면서 이제 중국이 긴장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미중의 대결 국면이 다시 한번 나타날 것 같다. 1기 때를 생각을 해보시면 1기 때 트럼프 중국 대차게 깠습니다. 관세 팍팍 불리고 하면서 크게 싸웠는데 지금 미국의 스탠스는 러시아하고는 이제 좀 가까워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러시아는 원유를 생산해 줘야 됩니다. 유가를 낮추는 데 필요한 파트너 중에 하나가 러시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하고는 좀 친해지고, 반대로 이제 중국과는 좀 더 갈등이 심화되는 국면이 트럼프 2기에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자, 그럼 이제 그런 게 있으면 우리나라 글로벌 교역량이 좀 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수출 경기 더 안 좋아지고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좀 더 빨리 내려야 되는, 그리고 더 생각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는, 우리나라 경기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투자하시는데 이런 부분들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금값이 어떻게 되냐? 당분간 <laughs> 금값이 이게 저는 뭐 글쎄요, 기조적으로는 좀 올라가는 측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금에 대한 투자는 굳이 뭐 여기서 차익 실현을 막 급하게 하지는 저는 안 할 거예요. <laughs> 저는. 네, 지금까지 마켓남이었고요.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